이제는 세월이라고 불러도 될 기간을 우리는 함께 통과했다. 살았다는 말이 온갖 경력의 주름을 늘리는 일이듯 세월은 넥타이를 여며주는 그대 손끝에 역력하다. 이제 내가 할 일은 아침 머리맡에 떨어진 그대 머리카락을 침 묻은 손으로 짚어내는 일이 아니라 그대와 더불어 최선을 다해 늙는 일이리라. 안녕하세요. 이은재입니다. 방금 읽어드린 글은 언젠가 제가 은재라디오에서 한번 낭송한 적이 있었죠. 황주님의 늙어가는 아내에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어, 말씀드릴 내용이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 나오는 글이라서 어, 이 글을 읽어드리면은 좀 맞을 것 같아서 제가 굳이 한 번 더 낭송을 하였습니다. 사랑이 결혼이 되니까 모든 게 평범해지고 시들해. 이 대사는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남편인 이태호가 김희에게 한 말입니다. 한 번쯤 결혼에 대해 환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일시에 결혼의 허상을 깨게 만들어주는 신랄하고도 아주 씁쓸한 대사였죠. 그런데 저는 이 대사를 듣는 순간 또 왜 그렇게 가슴이 먹먹했을까요? 그것은 우리 모두가 그 지난한 결혼을 답습하고 난 후 이제는 거울 앞에 선 누나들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쵸? 사람 누구나 한떨기 꽃이었을 때도 있었을 테고 또 사랑하는 사람과의 영원한 사랑을 꿈꾸며 결혼이란 환상에 빠진 적이 있을 겁니다. 물론 저도 그랬고요.
그러다 결혼을 하고 그 사람과 꼭 닮은 자식을 낳고 결혼이 낭만이 아닌 생활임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 자리엔 어느새 권태라는 녀석이 또아리를 튼 후죠. 또 그 순간은 결혼이 연애의 무덤이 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흔히들 사람들이 결혼을 하는 이유가 데이트할 때마다 연인과 헤어지기 싫어서 결혼을 한다고 하는데요. 결과론적 상황에 대입시켜 보자면 글쎄요, 올 호에도 이런 아름다운 오해가 있을까 싶습니다. 왜냐고요? 그런 결혼이 오히려 쌍방의 변심을 부추기는 원인이 되었으니까요. 그렇다고 이미 식어버린 사랑을 탓하며 결혼을 물려야만 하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을 어떻게 낭만과 사랑만으로 영위할 수가 있겠는지요. 연애 시절 불꽃처럼 튀던 그 사랑이 떠난 자리에 비록 권태와 의무만 남았다 하더라도 부부에겐 말이죠. 그 고단한 세월을 함께 건너온 동지애적 연민이란 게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은 찰나적 사랑보다도 더 고귀하고 차원 높은 정신적 사랑인지도 몰라요. 다시 말하면요. 어떤 특별함도 어떤 짜릿함도 일상과 유리된 이별은 없습니다. 매 순간 감동의 물결로 들썩이게 하던 환희도 생활이라는 구태의연한 굴레와 믹스되는 순간 의무와 권태와 책임만 남을 뿐입니다. 아직도 결혼이 핑크빛 환상의 세계라 믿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결혼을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런 사람은 평생 연애만 하고 살아야지요. 어쨌든 사랑이, 결혼이, 사람 사는 일이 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원했던 삶이 결코 이게 아니었는데 라며 또 다른 삶을 기웃거려 보아도 다 거기서 거기라는 말이죠.
하늘 아래 별다른 인생은 없습니다. 호기심, 실행, 실망 혹은 성공, 수용. 이 과정은 우리 삶에 익숙한 패턴입니다. 누구의 삶에도 예외가 없어요. 어쩌면 우리가 산다는 건 지구 저편에 혹시 있을지도 모를 파랑새를 찾아 끊임없이 헤매고 다니는 환상여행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더 슬퍼할 일도 더 화날 일도 없습니다. 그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삶을 충실하게 만드는 건 특별함이 아닌 일상입니다. 찰나적 동요와 변동이 잦은 감정의 격화는 평화로운 일상성을 깨는 가장 나쁜 적입니다. 또 결혼이란 사랑의 완성도 아니고 사랑의 영원한 지속도 더더욱 아닙니다. 결혼이란 그저 남녀라는 두 다른 성이 만나 때론 종족 보존에 출신, 충실하며 그 선택에 책임을 다하며 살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결혼이 생활이 될 수밖에 없죠. 제가 살아보니 그래요. 우리가 평생을 안달복달에 맞이하는 최상의 삶이란 특별함에 목매지 않고 그저 무의로운 일상의 감사함을 느끼며 묵묵히 살아가는 삶. 어차피 뛰어봤자 벼룩인 삶을 일찌감치 답습하고 더 이상 허황된 일탈을 꿈꾸지 않는 것. 이 평범한 일상에 발목 잡혀 사는 오늘이 그나마 얼마나 다행인가요? 그쵸? 아, 그나저나 남편의 변심에 대해 그토록 증오하며 복수를 하던 김희애가 그녀 속을 마치 꿰뚫어 본 듯 속사포처럼 쏘아대던 남편 태호의 독설 앞에 여지없이 무너졌던 건 그 또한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미련이었을까요? 저는 아마도 둘 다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나저나 다음 주까지 또 어떻게 기다리죠? 다음 줄거리가 너무 궁금해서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란 이 세상에서 가장 숭고하고 고귀한 관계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